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정표 이찬원 가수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월에는 이제 야외 행사, 본격적으로 선거도 끝나고 야외 행사, 그리고 특징적인 부분이 하이엔드 소금쟁이가 오월에 방송이 된다는 그런 사항들이 추가가 됐습니다. 이 사진은 어제 그저께 더쇼에서 출격했을 때 사진이 되겠습니다. 인스타그램에 있는 사진. 이 부분은 하늘여행, 티저 여행, 티저 사진이 되겠습니다. 오월 사일 토요일 날은 뭐 불후의 명곡 계속 이어지는 부분이고, 오월 오일 어린이날 일요일 날 십구 시에 임실 페스타 야외 공연, 음, 펫, 어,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그런 야외 공연인데 이십 시 이후에는 아마, 어, 이찬원 가수의 본격적으로 출격이 될 것 같습니다. 엔딩 찬또다 보니까. 그 다음에 월요일은 톡파원 이십오 시, 그 다음에 금요일날 오월 십일 날은 경북도민체육대회 개회식에 여기에서 또 엔딩 공연을 이렇게 하게 되겠습니다. 이어서 토요일날 불후의 명곡, 그리고 동학농민혁명기념제에 또 참여를 하게 되겠습니다. 이어서 월요일은 뭐 그대로 톡파원 이십오 시 불후의 명곡 이어지고, 일요일날 에스비에스 메가 인천 콘서트가 진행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십일 날 월요일날 톡파원 이십오 시, 또 이제 화요일날 특징적인 부분 케이비에스 이티비 하이엔드 소금쟁이 벌써 녹화를 마쳤다 그러죠. 하이엔드 소금쟁이의 출격이 이십 시 오십오 분, 어, 화요일로 이렇게 정해졌다는 그런 소식. 토요일은 불후의 명곡 톡파원 이십오 시, 그 다음에 또 오월 이십팔일 화요일날 하이엔드 소금쟁이 해가지고 오월 일정표 이렇게 한번 간략히 한번 요약해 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